언니 잼 알아요? 잼?
어.
잼 노래도 좋.
맞아.
나나나나나 이거. 젝키 노래도 괜찮은 거 많고 신화 노래도 재밌는 거 많아요.
맞아.
오징어외계인.
어?
언니 오징어외계인 되게 재밌어요. 오징어 13다리 그녀는 두 다리 이렇게 되는 게. <laughs> 아, 그거 있어요 언니.
야, 가사가 너무 아닌데?
<laughs> 아니 진짜 있어요. 뭐게.
오징어외계인 있어요.
아, 진짜?
그래 있다니까 한번 틀어봐.
와, 대박.
가사가 되게 재밌어요.
뭐야.
하지만 뚝뚝 떨어졌죠. 하수구에 빠져 허덕거렸죠.
하수구에 빠져서 허덕거렸어?
어렵게 기어 올라가 뚜껑을 열어보니 아주 아주 예쁜 아가씨가 오네. 오징어의 눈이 땡글땡글 16만 볼게 정이야 찌리찌리.
<laughs>
오징어는 이상하게 생각했죠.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오징어 그녀는 두 다리, 그녀는 계란머리, 그녀와 나는 왜 다를까요?
13다리.
옛날에 얘네 막 그 나이키 춤추고 막 그랬었는데 그거 막 우리 어릴 때 따라한다고 막.
<laughs>
혼자 있고 싶어서라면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을 거야 우리 사랑을 위해.
이 사람은 이것만 하나?
<laughs> 딸꾹질.
어? 어. 이거 봐.
<laughs>
<laughs>
어떤 거야 눈물이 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줄 거예요. 화장실 슬슬 가고 싶다. 큰일 났다. <laughs>
<laughs> 참어, 좀 있으면 도착할 거 1시간만 있으면. 해변으로 가요.
잠깐.
해변으로 가요.
지금 4시 40분, 5시 40분? 못 참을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카페라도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카페를 여기까지 <laughs> 산에? 여기 화장실이네?
아, 근데.
<laughs> 있다, 여기 있다, 야, 저거, 저.
사람 냄새가 나서 네가 너무 좋아져. 어설픈 외모가 왠지 더 끌려.
아, 저기 휴게소 있다.
우물쭈물하다가 너를 놓칠까봐 나 미칠 것만 같아.
배터리가 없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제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아, 귀여워, 멍멍이. <laughs> 멍멍이. 야, 너 되게 귀엽다. 이리 와. 이리 와. 잘 안 따네.
네.
아, 되게 좁아 보이는데 잡으면은. 잡으면 맞아. 응, 잘해. 어. 우리한테 화장실 가도 이렇게 요란하냐.
그러게요.
됐다.
옛날 노래가 뭔가 템포가 좀 쉬운 템포인가?
우리한테는.
그죠? 저희는 요즘 노래 아예 못 따라 부르겠어요.
나 같으면 이게 네 박자, 네 박자 이런 거지.
그쵸, 약간. <laughs>
네 박자, 네 박자 신나는 노래 그거 아니야?
아, 그거 듣고 싶다. 아, 그거 듣고 싶다.
네 박자, 네 박자, 네 박자, 네 박자 신나는 노래 그거 아니야?
아, 그거 듣고 싶다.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쿵짝 쿵짜라 쿵짝 내 박자 속에 맞네. <laughs> 사랑도 잃고 또 잃고
한두 절 한 고비 꺾어 넘을 때.
너 이 노래 어떻게 알아? 난 가사 다 모르는데.
어릴 때 들었어요.
아, 진짜?
너 민증 좀 까봐.
<laughs> 저 90 맞아요, 90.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너 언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90입니다, 90.
언니인 것 같은데요?
90이요, 90.
<laughs> 언니 아니에요?
70 아니고?
90, 90.
즐겨봐 이 채널.